예, 안녕하십니까. 평화협정운동본부 조직위원장 백승길입니다. 아, 우리 이 며칠 사이에 아주 반가운 일이 있었습니다. 그 일이라고 하면 바로 우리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미사일을 날렸죠. 뭐 미국은 뭐 당황은 했지만 당황하지 않은 시늉만 할 뿐입니다. 이남도 마찬가지죠. 북에 지금 미사일 쏜 것은 예전에 팔 차 전당대회에 있을 때 점진적으로 이제 세밀화, 과학화 시키겠다는 일환이죠, 국방을. 근데 마치 이제 이것이 지금 이제 제국주의와 반제국주의 세력 간의 그 다툼 속에서, 이 대결 속에서 아주 어떤 첨예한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일이 됐습니다. 이참에 말이 나온 김에 북 미사일의 어떤 역할, 역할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그 차지하는 우리의 의의 같은 것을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. 우리 민족은 제국주의 세력, 일본이라든가 일, 미국에 의해서 상당히 많은 피해를 받고 지금도 이 분단 상황이 미국에 의해서 일어났죠. 미국이란 나라는 자기네들 자원이라든가 이런 걸 얻기 위해서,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어느 때라도 어떤 나라도 그 음모, 음모를 만들어 가지고 침입을 하고도 남을 나라죠. 중동 사태를 우리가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. 이 한반도라고 하는 이쪽에서 이 지정학적 위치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미국은 많은 팔십여 개나 되는 미군 기지를 갖다가 지금 설치해 놓고 있는 상황인데, 아, 이 북 땅을 호시탐탐 노리죠. 중국하고의 여러 가지 문제, 러시아하고의 문제, 이 세계 패권하고 관계되기 때문에 결국 이 한반도에서 전쟁을 불사하더라도 미국은 반드시 이거를 조선뿐만 아니라 우리 조선 강토를 전부 집어삼킬 그런 의도가 있었는데 불구하고 왜 이렇게 하지 못하는가? 또 거꾸로 얘기하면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이 조선 강토가 지금 평화가 유지되고 있죠. 완전한 평화는 아니지만, 근데 이 평화 유지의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바로 북의 핵무기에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도에 북은 핵무력을 완성했다고 공포를 했죠. 핵무력이 완성되었기에 언제라도 북의 아이씨, 아이씨비엠이라든가 이엠피탄이 언제라도 미국 상공에 떨어뜨릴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미국은 이걸 두려워해서 북을 함부로 침입하지 못하는 겁니다. 그러므로 침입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 이 조선강토의 평화가 유지되는 거죠. 그러니까 핵무기는 엄청난 살상무기지만 또 거꾸로 얘기하면 핵무기를 보유함으로 인해서 그 국가의 평화가 유지되는 역설적인 상황이죠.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핵 억제력이라고 하죠. 핵무기를 오히려 핵전쟁을 하면 서로 망하니까. 그래서 북의 미사일을 그 어떤 나라보다도 경계하고 두려워하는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. 북은 예정된 수순대로 하나하나씩 걸어가고 있습니다.
이 조선강토의 평화의 어떤 가장 본질적인 핵은 바로 북의 무장력이고 핵무기가 중심이죠. 이런 것을 지금 이남의 많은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것 같은데, 이런 것을 인식 차원에서, 그리고 어저께 엊그저께 며칠 사이에 그 조선이 미사일을 쏜 어떤 것을 기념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